이제 보통주와 우선주가 존재한다는 것은 알지만 사실은 우선주에는 어, 평소에 그게 신경을 안 쓰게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어, 아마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도 이번에 이제 우선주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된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우선주가 보통주랑 어떻게 다르고 왜 우선주라는 것이 존재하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주식을 얘기할 때 주식을 산다라는 행위를 얘기할 때 회사, 뭐 그 규모가 얼마, 그러니까 한 주를 사든 백 주를 사든 만 주를 사든 회사 경영에 간접적으로, 직간접적으로 참여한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음. 네.
결국은 주식을 산다는 말은 그 회사의 주인이 된다는 뜻이고요.
그렇죠.
그 회사의 주인이 된다는 말은 주식을 사서 회사의 의사결정을 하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통주는 그 의결권을 가지는, 그래서 내가 주식을 한 주 가지고 있으면 주총에 가서 한 주만큼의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진다는 거거든요.
예. 네. 음. 네. 예.
어, 우선주는 그런 의결권, 권리 자체가 없는 주식입니다.
음. 네.
대신에 의결권을 행사할 수는 없지만 어떤 권리가 있느냐.
예.
그래서 우선주의 우선이란 말은 어, 보통주에 비해서 회사가 나중에 청산될 때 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는 권, 권리가 생기는 거고요.
음.
또 회사가 이익이 생겨서 배당할 때 보통주에 비해서 더 우선순위로 또는 더 많은 물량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부여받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어, 이렇게 우선주, 보통주 의미가 다른데요.
네.
그럼 기업들이 왜 우선주를 발행하느냐, 그 이유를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죠. 예. 네.
우선주는 아까 바-, 말씀드렸지만 의결권이 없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돈은 필요한데 그 회사 대주주, 최대주주가 아, 내 주식 그 지분율은 희석시키고 싶지 않아, 지분율은 떨어뜨리고 싶지 않다라고 할 때는 우선주를 발행하면 의결권이 없는 주식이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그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지배력이나 뭐 영향력에는 전혀 영향이 없는.
예. 예, 그걸 유지할 수 있으면서도 시장으로부터 자금을 수혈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채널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어, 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은 주식을 찍을 수도 있고요.
예.
채권을 발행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채권을 발행해서 회사채를 찍어서 뭐 많이 주식 그 자금을 펀딩합니다만은 그렇게 될 경우에 채권 발행에서 자금을 조달한 부분들은 부채로 잡히거든요.
음. 아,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선주를 발행할 경우에는 자본 항목이 늘어나지 우선주가 부채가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회사채를 발행하는 것보다 회사 부채 비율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용이하다라는 측면에서 어, 많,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일정 부분을 상장사들은 보통주 대신에 우선주를 발행하기도 한다라는 거고요.
음. 음.
그, 그렇다 보니 우선주는 전체적으로 물량이 좀 적게 시장 내에서 시가총액에서는 좀 작은 비중으로 상장사들의 포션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뭐 회사들이 뭐 자금 조달이 어려울, 어렵다 뭐 이렇게 할 때 회사채를 어, 발행을 해야 되는데 이게 과연 뭐 시장에서 반응이 있을까 뭐 이런 얘기들 걱정들 많이 하잖아요.
예.
그렇다면은 쉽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선주를 발행해서 자부, 자금을 조달하는 그런 방법은 간편할 것 같은데 어, 어떤가요?
예.
회사 입장에서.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부분은 기업 입장이고요.
네네.
투자자 입장이라고 만약에 생각하시면 회사가 어렵다는 말은 회사가 이익을 내지 못한다는 뜻이고요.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우선주는 더 많은 물량, 더 우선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주식인데요.
아.
회사가 이익을 내지 못하면 배당을 할 수가 없겠죠.
아, 그렇네요.
그렇다 그러면 한계 기업, 또 자금이 모자라는 기업, 이익을 내지 못하는 기업이 우선주를 찍는다고 해서 그게 시장에서 소화되고 투자자들이 몰릴 가능성이 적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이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음. 예.
그런 기업이 회사채를 찍기보다는 우선주를 선호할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자, 어쨌든 이제 우선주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는데요. 어, 우선주가 이렇게, 이렇게, 어, 아무래도 물량이 작아서인가요? 자주 급등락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흔히 이제 시장에서도 거래량이 적을 때 지수가 위로 확 올라가는 그런 확 올라가거나 확 떨어지는 이제 그래서 거래 공백 시기에 지수가 overshooting 되거나 undershooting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들을 하는데요.
네.
이 우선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대부분 상장사들은 이 전체 시가총액에서 우선주 비중이 십 퍼센트나 십 퍼센트 안 되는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보통주에 비해서는 시장에서 거래되는 유통 물량이 굉장히 적은 수준입니다.
음.
따라서 시세가 위로 확 올라가거나 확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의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다.
네.
그래서 유통 물량이 적어서 재료, 호재나 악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주가가 위로 확 올라가거나 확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지금같이 유동성 장세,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해서 많은 투자자가 주식을 사서 가격을 위로 끌어올리고 싶어하는 니즈가 굉장히 강한 시장에서는 어, 상대적으로 이런 우선주가 위로 힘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음. 네. 음. 네. 예. 음.
그런 양상이 지금 극명하게 이 시장에서 드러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유통 물량이 적다라는 말은 주식을 사거나, 사거나 팔고자 할 때 매매 체결이 잘 안 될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산, 산을, 살 사람도 많이 없고 또 물건을 내놓는, 그러니까 팔 사람도 많지 않은 뭐 그런 상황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거래라는 건 살, 사고자 하는 사람, 팔고자 하는 사람이 니즈가 맞아 떨어져야만 체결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고자 하는 가격에서 주문을 냈지만 받아주는 호가가 별로 없다 보면 가, 가, 자연스럽게 가격을 점점, 점점 높게 불러서 주식을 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그렇죠.
하락할 때는 팔고자 할 때 살려는 사람이 없으면 점점 낮춰서 팔아야 할 수밖에 없는.
음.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매매 체결이 잘 이루어지지 않, 않다 보니까 주가가 위나 아래로 더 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고요.
음. 예.
지금 이제 삼성전자, 삼성중공업 우선주 오늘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예를 들어 설명해 보면 이렇습니다.
네. 예.
지금 현재 주가가 이십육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음.
보통주 주가는 지금 한 사천팔백 원 정도, 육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아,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주가 차이가 엄청나게 나죠.
예.
그럼 이 차이가 어디서 비롯되느냐?
네.
그래서 말씀드렸던 보유 유통 주식수에서 그 영향이 드러난다, 드러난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삼성중공업 우선주의, 그러니까 보통주의 전체 유통 주식수는 육억 사백만 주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선주 같은 경우는 십일만 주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비교할 수 없는 유통 주식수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보통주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백만 주, 천만 주 이상 거래가 되는 반면에 어, 유통주식수가 워낙 적다 보니까 삼성중공업 우선주는 오월에 하루 평균 거래량이 스물세 주밖에 안 됐, 안 됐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유월에 이제 주가가 위로 올라가니까 그나마 이제 하루에 거래량이 한 이천 주, 삼천 주까지 늘어나긴 했지만 거래량이 워낙 적다 보니까 지금 시세는 위로 올라가는 시세는 어느 정도 좀 허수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렇군요.